다 같이 2022년 1월 16일 예배로 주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묵도하십니다. 행위가 온전하여 여호와의 율법을 따라 행하는 자들은 복이 있으며 여호와의 증거들을 지키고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할렐루야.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립니다. 주님의 말씀을 따라 행하는 성도와 함께 행하시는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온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께 간구하는 저희에게 하늘 복으로 아버지 하나님 가득 채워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은 언제 어디서나 우리의 뒤에 계시고 항상 지키시며 보호하시는 줄로 아버지 하나님 믿사오니 아무리 어려운 일이 있을지라도 우리가 흔들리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은 바라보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때로는 대적이 우리의 앞길을 방해해도 맞서 싸워 이길 힘과 지혜가 오늘 말씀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 지금 이 시간에는 회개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다 같이 주여 한번 하시고 회개합니다. 하나님은 언제 어디서나 우리의 삶을 지키시고 이렇게 우리를 바라보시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가 주님 앞에 온 마음을 다해서 이렇게 다 내 죄를 토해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도 회개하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주여하시고 기도합니다. 주여! 할렐루야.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감사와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립니다. 정말로 전지전능하시며 무소부재하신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알고 계시며 무한한 능력으로 있으시고 아니 계신 데가 없으시며 모든 장소를 초월하여 계심을 믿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그것을 알지 못하고 나 혼자 모든 일을 해결하고자 한 그런 모든 불신앙을 용서하여 주시기를 이제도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우리는 모든 일을 자신의 힘으로 해결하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찾지 않은 그런 죄악들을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고백합니다. 정말로 흔히 젊을 때의 그 실패를 인생의 교훈이라고 하는데 우리는 실패했을 때 좌절하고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은 불신앙을 고백하오니 이 시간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겨주시고 용서하여 주시기를 아버지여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정말로 시련과 박해를 당할 때에 정말로 새로운 길을 열어주시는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지난해 온 세상에 코로나19로 아버지 바이러스 전염으로 많은 사람이 고통을 당하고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들이 아버지 파업하는 시련을 겪었나이다. 정말로 저희 믿는 자들이 하나님께 도움을 간청하는 기도를 드리시어서 그런 어려움이 되풀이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누구든지 목이 마르면 내게로 와서 마시라는 생명의 물을 약속하셨지만 우리는 생명의 물을 얻기 위해서 기도하지 않고 말씀을 멀리한 죄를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이 시간 고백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정말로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 한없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로 우리가 주님을 찾고도 정말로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로 찾고 찾고 또 찾아야 할진대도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는 정말로 힘들고 어려울 때 주님을 찾기보다는 내 힘으로 내가 무엇인가를 해결해 보려고 애쓰고 힘썼습니다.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의 이 한 시대에 아버지 자살하는 인생들도 많이 있사오니 하나님 저들의 삶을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제는 아버지 하나님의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아니하도록 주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이제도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우리나라 자유 대한민국을 위하여서 기도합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께서 우리나라 대한민국에 정말로 일하심이 드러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드립니다. 정말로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언론, 법조, 군, 경찰, 공무원 전 분야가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받기를 아버지여 간절히 소망합니다. 정말로 코로나19로 인하여서 국민들의 삶 자체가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정말로 하나님 아버지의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시어서 우리나라 자유대한민국의 백성들의 삶을 아버지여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시기를 이제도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드립니다. 이런 시국일수록 하나님의 백성들의 믿음 잃지 아니하고 반석의 믿음을 굳게 세우고 산순교 생활순교하며 악한 마귀 권세와 싸워 이기고 승리하는 역사 이뤄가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기를 이제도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며 기도드립니다. 우리나라 자유대한민국의 아버지 교회들이 아버지 교회의 불들이 꺼져가지 아니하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예배가 끊어지지 아니하도록 주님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예배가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하나님의 백성들이 깨우게 하여 주옵소서. 먼저 한국교회가 깨어 회개하며 기도하게 하옵소서. 정말로 하나님의 종들이 분별하여 회개하며 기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깨어 회개하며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국민들의 의식이 아버지 하나님의 깨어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지금도 방방곡곡에서 금식하며 눈물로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서 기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습니다. 저들의 간절한 기도 들으시고 받으시고 응답으로 역사하여 주시기를 이제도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드립니다. 정말로 올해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 대통령 선거를 위하여서 기도드립니다. 정말로 아버지 하나님의 대통령 선거에 있어서 강권적으로 하나님께서 개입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나라를 사랑하는 자, 국민을 사랑하는 자가 대통령으로 세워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나라 모든 대소사 문제들을 통치하여 주시기를 이제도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드립니다. 우리나라 자유대한민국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지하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선교하는 나라, 구제하는 나라, 복제하는 나라로 아버지 하나님 굳게 세워줄 수 있도록 하나님 이 나라 이 민족을 도와주시옵시고 통치하여 주시기를 이도 간절히 바라고 기도드립니다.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종전선언이 무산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미동맹의 상징인 미군이 계속 추진되게 하여 주옵소서. 국가보안법 폐지를 주장하는 악한 사단 기기가 무너지고 국가보안법이 유지되게 하여 주옵소서. 차별금지법은 통과되지 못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차별금지법과 학생인권 조례안이 사라지게 하여 주옵소서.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수호하고 한미동맹과 국가안보를 중시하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대통령이 세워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자유와 법치주의를 무너뜨리고 공산주의를 실현하는 주민자치법은 파괴되게 하여 주옵소서. 김정은 정권과 연방제 추진의 일국가 일체제가 무너지게 하여 주옵소서. 지방분권과 자치경찰이 시행되지 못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종북, 친중, 이슬람을 옹호하는 정치, 언론, 종교, 교육, 시민단체 세력들이 무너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전교조, 민주노총 조직은 무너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부정선거 일수하고 공정선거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께 온전히 쓰임받은 우리나라 자유 대한민국이 되기를 이제도 간절히 소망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회개하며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 아멘. 주여 감사합니다. 들에 서서 가시관 쓸 때 주님의 온 피로 젖었네. 온 인류의 저주를 속하시려고 저주의 가시채로 가르 쓰셨네. 아하, 주의 사랑 깊고 크셔라. 내 영혼의 파도처럼 메아리쳐 온다. 빌라도의 군인들이 때린 채찍에 찢어져 피로 물든 주님 등머리 온 인류의 질병을 속하셨으니 치료의 강물에서 넘쳐 흐르네. 아하, 주의 사랑 깊고 크셔라. 내 영혼의 파도처럼 메아리쳐 온다. 골고다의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 손과 발 옆구리에 입은 상처로 온몸에 물과 피를 다 흘리셔서 멸망의 저주에서 날 건지셨네.
아하, 주의 사랑 깊고 크셔라. 내 영혼의 파도처럼 메아리쳐 온다. 아멘, 아멘. 예, 다 같이 교독문 21번을 봅니다. <clears throat> 예, 21번 예, 한 절씩 교독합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부르자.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며
시로 그를 향하여 즐거이 부르자.
여호와는 크신 하나님이시요
모든 신 위에 크신 왕이시로다.
땅의 깊은 곳이 그 위에 있으며
산들이 높고 높은 것도 그의 것이로다.
바다가 그의 것이라 그가 만드셨고
육지도 그의 손이 지으셨도다.
오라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 꿇자.
저는 우리 하나님이시요 우리는 그가 기르시는 백성이며 그 손의 양이라.
너희가 오늘날 그 음성 듣기를 원하노라.
아멘. 다 같이 사도신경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 찬양 부르시네 김선영 목사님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어지러운 세상 중에 곳곳마다 상한 단식 소리 들려온다. 빛을 잃은 많은 사람 길을 잃고 헤매이며 탕자처럼 기진하게 믿는 자여 어이할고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어두워진 세상 중에 외치는 자 많건만 생명수는 말라서라. 죄를 대속하신 주님 선한 일꾼 찾으시나 대답하리 어디 있나. 믿는 자여 어이할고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살아계신 주 하나님 약한 자를 부르시어 하늘 뜻을 전하셨다. 생명수는 홀로 예수 처음이요 나중이라. 주님 너를 부르신다. 믿는 자여 어이할고 눈을 들어 하늘 보라. 다시 사신 그리스도 만백성을 사랑하사 오래 참고 기다리셔. 위대하신 우리 구주 그의 심판하시는 날 곧 가까이 임하는데 믿는 자여 어이할고. 아멘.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죄에 빠진 저희들을 부르셔서 구원의 확인을 주시고 진리의 말씀을 따라 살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복되고 즐거운 날 믿음의 권속들이 한자리에 모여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교회에 나와 예배드리는 일이 일생에 가장 복된 것을 깨닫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은 주님 앞에 설 때마다 늘 죄인임을 깨달았습니다.
헤아릴 수 없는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면서도 원망과 불평으로 날마다 삶을 허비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았습니까? 이게 형식적인 믿음을 가지고 주님과 마주하고 있다고 생각하오니 참으로 부끄러워 얼굴을 들지 못하겠나이다. 못난 저희 모습 주님의 자비로 호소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19로 인하여서 너무도 힘들고 어렵고 추운 겨울입니다. 특별히 어려운 이웃을 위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늘 어느 때보다 더 추위를 느낄 수밖에 없는 가난한 이웃들을 기억하옵소서. 양식이 풍부한 이때에 아직도 굶주린 배를 움켜쥐고 하루하루를 힘겹게 살아가는 이웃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주님의 따스한 손길을 내밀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의 저희의 헤아리는 손길이 있음으로 인하여 이 추운 겨울이 더욱 따뜻해지게 하시고 뱃속까지 파고드는 저희들 시린 고통이 훈훈함으로 녹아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저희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오늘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라 말씀하셨사오니 주님 주신 새로운 삶을 사는 동안 헤아릴 줄 아는 것이 저희의 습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특히 독거노인들을 기억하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고독한 말년을 보내고 있는 저희들이 그들에게 친구가 되어줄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시기까지 자신을 내어주신 주님의 사랑이 저희 모두가 반드시 닮아야 할 모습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교회가 있음으로 인하여 이웃이 부욕해 되고 저희가 있음으로 인하여 이웃에게 웃음을 떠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웃에게 떡과 물질과 베푸는 것이 아니라 생명의 떡이신 주님을 소개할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시고 그들을 주님 앞으로 인도할 수 있는 영적 추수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오늘도 생명의 말씀을 들고 단위에 서신 목사님을 기억하시고 말씀의 권세로 붙드셔서 듣는 자마다 모두가 변화되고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
네, 다 같이 말씀 봅니다. 네, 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출애굽기 23장 31절에서 33절입니다. 다 같이 합독합니다. 내가 너의 지경을 홍해에서부터 블레셋 바다까지 강야에서부터 하수까지 정하고 그 땅의 거민을 내 손에 붙이리니 내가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낼지라. 너는 그들과 그들의 신과 언약하지 말라. 그들이 내 땅에 머무르지 못할 것은 그들이 너로 내게 범죄케 할까 두려움이라. 내가 그 신을 섬기면 그것이 너의 올무가 되리라. 아멘. 예, 이 시간에는 예배 특송이 있겠습니다.